10이랑 26. 그림과 같이 이거 아니잖아.
네.
아니, 너한테 한 말 아니야.
아,
나한테 한 말. 그림이 이게 아니야. 나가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OA, A, 여기가 B, 90도. 그다음에 이 점에서 접선을 그어라. 접선이 닿는 곳이 Q다, 여기가 P다, 90도. 이거 연장했을 때 여기 만나는 게 R이다. 그 다음에 R에서 저기 호에 접하는 만나는 점이 S다. 그리고 90도다. 네. 그래서 POA가 세타일 때 삼각형 SOR이 삼각형 SOR이 F세타, 삼각형 PQR이 G세타다. 근사화 시켜봐라. OA는 1이래. 얘가 1이잖아. 그럼 주변 다 채우라 그랬잖아. 주변을.
네.
주변을 채워야 된다니까? 얘가 1이면 여기가 탄젠트 세타야.
네.
그럼 90도잖아. 그럼 이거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야.
세타. 네.
그럼 얘가 세타잖아.
세타. 네.
그러면 여기는 탄젠트 제곱 세타.
아, 네네.
됐죠?
네.
뭘 구하는 거야? G세타를 구해라. G세타 나왔네?
네.
G세타는 2분의 1의 탄젠트 세타의 세제곱.
세제곱 세타. 네.
그럼 이거 근사화 시키면 세타 세제곱.
네.
그 다음에
저 삼각형 ORS가 F세타인데.
요 각을 뭘 알아야겠다, 그치? 1.
네네네.
그걸 어떻게 구할까?
어,
야, 이거 봐봐. 이게 1이잖아.
네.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뭐야?
어, 시컨트.
시컨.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럼 이건 뭐야?
네. 탄젠트 제곱.
그럼 넓이 나왔잖아. 이걸 꼭 구해야 되나? 1 곱하기 나누기 2 하면 되는데?
탄젠트 제곱. 아, 이해했어요.
이해 안 하면 어떡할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걸 너무 집착하니까 그렇지.
아, 세타는 저기 각을 못 구해서 가지고.
1 플러스 탄젠트
네. 아, 2분의 세타. 저거를,
끝났지?
네.
그럼 1이네. 그냥 어차피 다 세타 세타 계수가 없잖아.
네네. 아, 각을 너무 구하려고 했다 보니까. <laughs> 그래서 하도 해도 뭔가 이거 쪼개기도 하고 뭐 했는데 안 나온 거예요.
누구야 너? 너 누구냐 너? 어? 26을 질문한다고? 야, 이 더럽게 쉬운 이거를? 그냥 말했잖아. 그냥 옛다나 먹어라. 이러고 그냥 질문하는 거야. 그냥 이거 되게 뭐 있어 보이니까. 근데 모르잖아. 있지도 않은데 이거 아무것도 없네.
근데 근데 저기 그 탄젠트 제곱이 맞아요?
닥쳐. 어?
<laughs> 저기 위에가 탄젠트 제곱 맞아요?
이게 이거 제곱 더하기, 아, 이거 아닌가?
저게, 저게 좀 헷갈리고.
아, 잠깐만.
그
시컨트
시컨트 제곱까지 이해가 됐는데,
4제곱 빼기 1의 루트.
4제곱 빼기 1이구나. 어. 그러면 이게 시컨트 제곱 빼기 1, 시컨트 제곱 플러스 1이구나.
그러면은 시컨트 제곱 P 마이너스 나오네요. 네.
그럼 이거는 탄젠트 제곱이네?
잠깐만.
그지? 탄젠트 제곱.
얘는, 네.
그러니까 이건 탄젠트네. 그지?
아, 그냥 탄젠트.
거기에다가 이거 하라는 거네.
아, 저거 하나 붙어 있는 거구나.
아, 이거네. 그지? 그러면 여기가 이게 아니라,
어,
아주 좋은 지적이야. 이것 때문에 욕 안 먹으려고 저걸 질문하는구나. 1 곱하기, 근데 이거 근사시키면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 튀어나오고, 저게.
루트 2네.
아, 아, 네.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저거, 아,
그러면 문제에서 모르는 건 또 뭐야? 다 계수가 1이었으면 나오는 건 다 계수가 1은 아니니까. 그러면 요거 f의 제곱 세타 곱하기 이거에 제곱하면 4분의 2.
네.
그지? 그 다음에 2분의 1. 그래서 세타 제곱 세타 제곱 똑같네.
아, 세타, 세타 제곱.
2분의 파이. 그럼 여기가 y는 f 3분의 파이. F 3분의 파이 얼마야?
3?
3이지.
네.
왜냐면 또 마치 욕 안 먹으려고 대답하는 것 같은 느낌이지. 탄젠트 3분의 파이가 루트 3이니까 3, 3이다 여기. 근데 뭐야? 뭐가 궁금한 거야? S1 더하기 S2는 3 곱하기 3분의 파이다.
네.
그럼 S1을 못 구하는 건가?
3 0부터 3분의 파이까지 fx 적분했으니까
어? 0부터 3분의 파이까지 루트 3 탄젠트를 적분을 못해서 질문을 한다는 말도 안 되는 지금. 아우, 피곤하다. 탄젠트 적분은 뭐야?
어,
시컨트 제곱.
저 또 이상한 소리.
<laughs> 아, 미분하면이구나.
네. L 절대값 ln 코사인 x.
LI 뭐? 어?
네.
뭐라고?
절대값
절대값.
ln 코사인 x 아니에요?
미친. 절대값이 어떻게 바깥에 붙냐?
아, ln 안에 붙어있어. 아, 절대값.
와.
아,
이야, 이걸 미분하면 탄젠트가 나와?
말을 말로 못해. 네.
아닌데?
아, 앞에 마이너스 붙어있어.
아씨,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지금 웃을 때냐? 지금 얼마 수능이 한 달 남았는데 이걸 그냥 하하냐?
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어? 너무하는 거 아니야? 코사상으로 2분의 1 어? 마이너스 ln 2 플러스 0을 하면 코사인 2니까 제로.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이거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마이너스 1 제로. 네? 돼요? S1은 루트 3 ln 2, S2는 파이 빼기 루트 3 ln 2. 이거에서 빼라. S2 빼기 S1은 파이 빼기 2 루트 3 ln. 이게 어려워.
그래서
아, 이과. 아우 피곤해.
아, 두 개가 죽었네.
아우 피곤해. 아우 피곤해.
왜 맞췄나 했더니.
아우 피곤해.
아.